고요하지만 강렬하게 대금 하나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어루만지는 이가 있습니다.
어, 저는 대금 연주자 김지현이고요. 대금이 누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채널명을 뭘로 할까 막 고민을 할 때 친구가 너 뭐 별명 있던 거 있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살면서 별명이 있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있던 별명이 대금이 누나라는 게 제가 살면서 처음 가져본 별명이었거든요. 좀 친근감이 있고 그래서 대금이 누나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친근한 별명처럼 사람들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결과 국악기 크리에이터 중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듣기 편한 가요라든지 팝이라든지 이렇게 편안한 음악들 위주로 연주를 많이 하세요.
마음을 울린다고 해야 되나? 이제 음악을 보통 귀로 듣는데 마음에서 들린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 뭔가 힘들 때 들으면 내 속에 웅얼 뭔가 이게 생긴 게 쫙 풀리는 느낌, 그런 게 있어요.
지연 씨가 새로운 콘텐츠 촬영을 위해 서울 노들섬을 찾았습니다.
조명 지금 설치할 거예요?
아, 일단 그건 close shot에서만.
네.
조촐한 팀이라 대금 연주 외에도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카메라 몇 개 가요?
가로로 두 대, 세로로 한 대.
그러면 발 나오겠네요.
지금은 잘 나와요.
네.
멀리서 찍는 샷이니까.
오 년차 너튜버답게 척하면 척이네요. 푹푹 찌는 폭염 속에서 굳이 노들섬을 찾은 이유가 있을까요?
한강은 저희가 많이 찍었거든요.
음.
근데 노들섬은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뭔가 한강 하면 좀 이렇게 뻔한 느낌이어가지고 좀 다른 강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노들섬을 가보자 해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오늘 준비한 곡은 한국인들에게 자장가로 친숙한 섬집 아기입니다. 어머니의 무한한 사랑이 느껴지는 대금 연주와 노들섬의 평화로운 풍경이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
오케이. 좋아요. 대금 누나 그대로 그냥 계시고, 악기 살짝 만지는 거, 아, 들, 드는 거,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거 하나만 딸게요.
공을 들인 만큼 원하는 영상이 나왔겠죠?
오케이, 됐어요. 일단 뒷배경이 이제 솔도 딱 지나가고 섬집아기 느낌처럼 이제 낸다고 최대한 했고, 그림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거든요.
네.
어, 이제 다음 스팟 가가지고 이제 피아노랑 이제 듀엣 하는 거 조금만 더 찍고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정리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가 하고 있는 기록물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잖아요. 그래서 권유는 받았었어요. 너도 이런 노트북 같은 걸 해봐라. 근데 저는 뭐 녹음 기술이나 촬영 기술 같은 게 없으니까 아, 내가 그런 걸 어떻게 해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 당시 제가 여자들 피리피그라는 팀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에 이제 휘슬을 부는 친구가 녹음 기술도 이제 혼자서 독학을 하고 영상 촬영도 독학을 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너도 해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 그랬더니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해서 제가 덥석 물었죠. 어? 그럼 나 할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이 치마가?
어, 이건 저번에 입었을 때도 예뻤, 예뻤어.
그지? 실물보다 얘는 화면빨이 더 잘 받는 것 같아.
이 치마도 그래. 보는 것보다 화면이 더 예뻐.
어. 이거 쇼츠로 써도 되겠다.
음.
그리고 요즘 쇼츠는 밑에
지연 씨의 가능성을 대번에 알아본 사람은 오 년째 촬영과 편집을 도맡아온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히려 어, 이렇게 비, 비율도
박진원 씨입니다.
그때도 제가 음악 유튜버들 한 네 분 정도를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대금이 누나가 게스트로 나왔는데 조회수가 다 잘 나오는 거예요. 어, 이분은 유튜브로 스타성이 있다 해서 일 년 동안 이제 알고 지내다가 한번 유튜브 해보지 않을래? 내가 열심히 만들어 볼게 하고 시작하게 된 거죠. 벌써 조회수가 게스트로 나왔을 때 잘 나왔으니까 채널 만들면 그래도 어, 잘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에 시작하자고 한 거죠.
제작자의 예리한 직감은 적중했습니다. 대금이 누나 채널은 개설 한 달 만에 수익화를 달성했을 뿐 아니라 인연이라는 곡이 알고리즘을 타면서 삼백만 조회수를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전혀 상상은 못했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재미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찍어서 영상이 나온다는 게 그 옛날에 우리 그런 동요 있잖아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laughs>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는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저 가능합니다.
오, 정말요?
한 달에 얼마일 것 같으세요?
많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일 것 같으세요?
수익 공개 쉽지 않을 텐데 성격이 시원시원하시네요.
백이십 정도 나와요. 한 달에.
저기, 잠깐만요.
별로 안 나오는.
너무 실망하신 거 아니에요? 구독자 수에 비해서 정말 얼마 안 나오죠. 그러니까 어, 일단 음악이잖아요. 그러니까 저작권료 분배가 되기 때문에 얼마 안 나오는 게 굉장히 크고, 이게 광고를 붙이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음악을 듣다 광고가 나와. 누가 봐요? 음악은 광고가 나오면 안 듣잖아요. 너튜브로 돈을 벌 거라면 하지 마시는 게 <laughs> 그렇지만 어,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은 이 포트폴리오로서 너튜브가 필수인 시대가 왔기 때문에 어, 이거는 지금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 같아요.
뜨거웠던 한낮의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살짝 구경을 해볼까요?
결혼 삼 년차 신혼집이라 그런지 집안 가득 깨볶는 냄새가 진동하네요.
여기는 저의 옷방인데요. 여기가 전부 한복으로만 가득 차 있는 옷방입니다.
대금만큼이나 소중하게 관리 중인 한복에는 그만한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제일 아끼는 한복은 이건데, 제 찐팬들은 아마 이거 보면 다 아실 거예요. 제 유튜브 채널 중에 제일 조회수가 많은 영상이 인연이거든요. 삼백육십만 조회수를 기록한 그 영상의 한복입니다. 이 저고리가 이제 요렇게거든요. 그러니까 일 위인 영상도 이거고 삼 위 영상도 이 옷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황금 알이 나는 옷이라고. <laughs> 그래서, 어, 제일 소중한 옷이죠.
성공을 부르는 한복이라니 저도 탐나는데요. 옷으로 떠나는 추억 여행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입던 이 옷 위에 들어갈진 모르겠지만, 제가 사실 성장이 거의 초등학교 때 거의 다 컸기 때문에, 근데 디자인도 그렇게 촌스럽지 않잖아요. <laughs> 옷이 아직 안 썩었어요.
공연할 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거 한복이 아니잖아요. 저는 공연할 땐 무조건 한복이라는 저만의 그런 <laughs> 룰이 있어요.
무대에 오를 때마다 한복을 고집하는 지연 씨에게 한복은 행복한 추억의 상징입니다.
국악중학교에 들어가서 대금이라는 걸 처음 접하게 됐어요. 그때 들었던 대금 소리가 저한테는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그때 이제 대금으로 전공을 정하게 됐고, 근데 좀 신체적인 조건이 사실 맞지는 않았어요. 이게 대금이라는 악기가 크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손도 작고 팔도 조금 짧은 편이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손을 찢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악기에 손이 안 닿으니까 위에 지공 세 개 막는데 한 달이 넘게 걸렸었어요.
대금 전도사로 불리는 지연 씨는 대금의 매력에 푹 빠진 팬들을 위해 몇 년 전 입문가용 교재까지 출간했습니다. 죄다 한자라서 어려워 보이는데요.
전통악보 우리나라. 요게 이거를 이제 오선보로 바꾼 거. 이게 호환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일단 정간보밖에 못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이렇게 오선보로 바뀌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오선보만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면 아, 정간보가 이렇게 되는 원리구나도 아실 수 있는 거고, 예, 둘 다 보실 수 있는 악보거든요. 예, 정간보는 일단 이렇게 돼 있는 악보가 그대로 이제 오선보에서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정간보는 요게 한 줄이 얘가 한 줄이에요. 요렇게가 똑같, 요렇게가. 그리고 요 한 마디가 요 한 마디예요. 그리고 요 한 칸이 요 사분음표 하나랑 똑같아요, 박자가. 그래서 요 사분음표가 한 박자고 얘는 이제 이분음표 두 박자잖아요. 요 한 칸은 한 박자고 여기에 아무것도 없이 빈 칸이 있으면 쭉 연결해서 불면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두 박자인 거예요. 그래서 정간보가 더 배우기는 쉬운 악보가 맞아요. 맞는데 요즘 나오는 최신곡들은 우리가 오선보 악보를 구하기가 훨씬 더 쉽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은 악보를 보고 연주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오선보로 볼 수 있는 악보집을 만들게 된 거죠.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왔던 지연 씨가 일상에 잠시 쉼표를 찍기 위해 강원도 원주를 찾았습니다.
소금산이 작은 금강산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금강산도 못 가봤으니까 이 원주에서 소금산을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산 그랜드밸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계곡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를 건너 전망대에 이르기까지 소금산을 휘감아도는 삼산천의 절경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펼쳐지는 곳이죠.
산이라서 바람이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
산책하듯 걷다 보니 어느덧 출렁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출렁다리네요. 출렁다리가 진짜 출렁출렁 하는 게 보여요.
아파트 삼십삼 층 높이라는데 어, 정말 아찔하죠?
아, 이거 진짜 높아요. 높고 길고, 어, 저는 이거 무서워서 못 건널 것 같은데요.
그래도 용기를 내봅니다.
저기 반대편에 울렁다리인가 봐요. 저게 울렁다리 옆에 저게 스카이타워인 것 같고, 어우.
첫 걸음마를 배울 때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쉽지 않습니다.
어, 어, 근데 <laughs> 사람이 많아지니까 출렁다리가 더 출렁출렁거리네요. <laughs> 이게 절대 밑을 보면 안 돼요. 옆을 봐야지 안 무서운 것 같아요. 가운데는 지금 뻥 뚫려서 아래가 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옆으로 가고 싶은데 감독님이 자꾸 가운데로 오라고. <laughs> 네, 여러분, 옆에를 보면 안 무서워요. 근데 밑에를 보면 진짜 무섭거든요. 사람은 멀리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당장, 저희 같은 프리랜서는 당장 사실 내년에 뭘 먹고 살아야 되나라는 두려움이 항상 있거든요. 근데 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행복한 나를 상상하면서 그 희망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멀리 보고 살아가야 하는 것 같다라는 <laughs> 오늘 깨우침을 출렁다리에서 얻고 갑니다. <laughs>
멀리 보면 덜 무섭다는 교훈을 저도 깊이 새겨볼게요. 스릴 넘치는 풍경을 뒤로하고 이제 원주의 또 다른 명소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오, 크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저는 저 멀리서 숲인 줄 알았는데 나무 한 그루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압도적인 크기로 지연 씨를 맞이한 반계리 은행나무는 아파트 십 층 높이에 둘레가 무려 십육 미터에 달합니다.
이 은행나무가 팔백 년이 된 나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종묘제례악을 이수했는데 종묘제례악이 세종대왕님이 만드셨으니까 지금 대략 오백오십 년 정도가 됐거든요. 그러면 그것보다 훨씬 더 오래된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살아있는 역사를 다 몸소 느낀 건데 그 희노애락을 다 느꼈을 이 나무는 어떨지, 아, 그 느낌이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천년 가까운 세월 동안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은행나무를 보다 보니 지연 씨도 지금의 대금이 누나가 되기까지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국악을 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질문이 그거예요. 선생님이 누구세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물어보는 질문인데, 제가 그래서 어려서부터 쭉 배운 선생님이 없었어요. 그 레슨비를 이렇게 할 형편이 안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의 살 길을 찾다 보니 유튜브를 하게 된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정말 학교 나오자마자 아르바이트하고, 그냥 그러고 그 당시엔 천 원짜리 김밥이 있었거든요. 천 원짜리 김밥 먹으면서 버스비가 없어가지고 뭐 김밥도 못 먹었던 적도 있고, 그래서 그때는 졸업하고 나면은 저는 돈을 벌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얼마든지. 나는 학교 때문에 돈을 못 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사회에 나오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계속 악기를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그때 내가 만약에 대금을 포기한다고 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했을 때 정말 엄청나게 부자가 될 게 아니라면 그래도 행복한 일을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대금 연주자, 지금도 대금 연주자지만 그러니까 어딘가에 소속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연주자였지만 지금은 솔로 연주자로서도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거는 저한테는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정말 꿈 같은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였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니까 이게 현실이 되어 버렸으니까 저한테는 정말 완전히 다른 삶인 거죠.
큰 욕심 없이 시작한 크리에이터의 삶은 대금 연주를 직업으로 삼을 수 있게 해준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댓글을 보면서 정말 저, 제가 위로를 사실 많이 받았어요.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의심이 많이 들 때마다 제 음악으로 희망을 얻으시는 분들, 위로를 얻으시는 분들이 달아주신 댓글로 제가 정말 많은 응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원주 여행에서 많은 영감을 얻은 대금이 누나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우와.
와, 원주에 이런 곳이 있었나요?
저는 처음에 홀이라고 해서 정말 지붕이 있는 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뻥 뚫려 있네요. 아, 우와. 어, 그쪽에서도 소리가 잘 들려요? 여기는 진짜 이렇게 사방이 막힌 것처럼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울리거든요. 거기서도 그렇게 들리세요? <laughs> 여기 가운데서 하면은 더, 가운데서 하면 더 크게 울리는 건가요? 오, 진짜 신기해요. 이렇게, 이렇게 둥근 원 안에 들어있는 기분이에요. 오.
스피커 없이도 공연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이곳에서 대금 버스킹이라니. 큰 기대를 하고 온 찐팬들이 벌써 자리를 잡네요.
대금이 누나 인스타 통해서 네, 원주에서 버스킹 있다는 소식 듣고 네, 가까운 곳이라서 기쁜 마음으로 가족들 다 시간 빼서 달려왔습니다. 저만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예, 예.
오육 년 정도 계속 유튜브로만 보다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오늘 이제 오게 됐어요.
어, 대금이 누나 공연 보는 게 버킷리스트예요?
네네네.
누군가에겐 버킷리스트인 공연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몇 시에 오셨어요?
두 시 한 십 분 정도.
네, 가-, 계속 밖에 앉아 계셔갖고 안 더우셨어요?
아니, 너무 좋아서 안 더웠어요.
오늘 공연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를 지금의 대금이 누나로 있게 해준 첫 번째 일 위 곡입니다. 지금 삼백육십만 조회수를 기록한 인연이라는 곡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황장애랑 불안증이 너무 심했는데 이번에 유월 달에 완치를 하면서 그 많이 힘들었었는데 대금이 누나 연주곡 들으면서 힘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진짜로.
음,
이분께도 너무 감사해서 어, 이제 직접 담근 고추장을 <laughs> 가지고 또 드리고 싶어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네.
음.
마음을 다해 불어넣은 숨은 대금을 타고 선율이 되어 누군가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지친 마음을 따뜻하게 위로합니다. 지난 오 년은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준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대금이 누나는 그 인연에 감사하며 오늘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인지 이제 편지 이제 <laughs> 써가지고 처음 연예인이나 뭐 이제 이런 분들한테 편지를 써본 적이 처음이에요, 살면서. 음. 정말 살면서. 그래서 정말 저한테는 소중한 시간이라서 이렇게
세 페이지를 빼곡히 채운 편지에는 감사와 축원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저에게 이런 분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아직도 사실 꿈 같거든요. 저의 연주 때문에 누군가가 기뻐하고 그 눈물이 슬픔의 눈물이라기보다는 이 눈물 자체로 이제 또 다른 어떤 기분을 느끼는 건 거잖아요. 내 음악으로 무언가를 느끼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까지도 되게 신기하거든요, 그게. 그게 저희가 음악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